예, 시청자 여러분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죠? 신율입니다. 오늘 제 옆에 새로운 이지혜 기자랑 오늘 함께 할 텐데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평소에 신율의 이슈메이커를 즐겨보는 예, 그 애청자였는데
사, 사, 사회생활 하지 마시고요. 네.
아니 진짜입니다. 요즘에 또 시국이 시국인 만큼 탄핵 정국 계속되고 있고 또 트럼프 이 점 영 시대에 제가 이제 느끼는 바는 정치와 경제가 굉장히 긴밀한 관계다.
음.
그런데 신율의 이슈메이커는 항상 다양한 이들의 그 입장이나 견해를 또 대변하면서 시청자분들에게 알려주잖아요. 그래서 마음이 갈 수밖에 없었는데 오늘 이렇게 일일 엠씨로서 함께 해서 <laughs> 정말 영광스럽습니다.
든든해요. 근데 이제 사실은 저도 정치 얘기만 계속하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계엄 트라우마를 앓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예. 네. 음.
어, 김동연 경기도지사가 대학생한테 한번 물어봤다 그러죠.
네.
강연 끝나고서. 아, 내일이 두렵느냐 그랬더니 자기는 속보 보기가 두렵다라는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아. 예.
그만큼 우리 국민들 지금 탄핵 트라우마를 겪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때일수록 우리가 차분하게 근본부터 좀 생각하는 자세, 그리고 정치만이 세상의 전체가 아니다라는 그런 자세로 좀 다른 분야에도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런 자리를 마련을 했습니다.
네. 네. 오늘은 그 농촌진흥청의 역할과 비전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으로 준비했습니다. 교수님도 뭐 많은 분들에게 이제 얘기를 해주시겠지만 농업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가 선진국으로 발돋움할 수 있는 어떠한 발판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삶의 아주 근본이고요. 근데 지금 많은 맞아요.
그 왜 식량 안보라는 것도 있잖아요. 그죠?
예, 지금 뭐 식량 안보, 뭐 위기가 참 많습니다.
예.
기후 변화, 인구 감소 그런 사회적인 이슈가 뭐 상당합니다. 구조적인 이슈. 그런 와중에 그 농업 현실은 약간 위기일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 농촌진흥청이 그 위기를 발판 삼아서 우리나라의 그 중요한 농업 기술을 전 세계에 알리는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해서 오늘 한번 좀 모셔봤습니다.
예.
예, 오늘 예 권재한 어, 농촌진흥청장을 모셨는데 함께 좀 말씀 나눠보는 시간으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지금 와 계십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일단 요거는 제가 좀 여쭤보고 싶어요. 이쪽 분야 제가 잘 몰라서 그런데 이 농촌진흥청이 농업축산식품부 산하에 있는 거죠.
네.
그죠?
예, 그 청입니다. 소속 청입니다.
청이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좀 이렇게 업무가 다른 거죠? 그러니까 농식품부 이런 데하고.
예, 농식품부는 전체적으로 농업과 관련된 농산업과 관련된 정책 업무, 제도 업무 이런 걸 한다고 보면 저희 농촌진흥청은 농업과 농산업과 관련된 그 연구, 기술 개발, 알앤디 이게 이제 중심축이 하나가 되고요.
품종 개량 뭐 이런 것도 포함되는 거죠.
뭐 그, 그렇습니다. 품종 개량, 뭐 기계 개발, 스마트팜 개발 이런 내용들이과 관련한 연구 개발이 한 축이고요.
음.
그것을 개발된 기술을 현장에 보급하는 것. 그게 이제 그 큰 두 가지 축이 하나가 있고요. 아까 이제 말씀을 주셨습니다만 대한민국 국격이 상당히 높아졌지 않습니까? 농업도 그만큼 이제 그 국격에 맞는 역할들을 세계에서 현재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배, 저개발 국가나 개발도상 국가에 우리나라에 발전된 그런 농업 기술을 전수하는 그런 역할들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음.
요즘 사실 기후변화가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고 농작물 재배에도 타격을 입히고 있습니다.
예,
각종 피해 사례들이 올해도 속출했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예, 듣고 싶네요.
예, 그 올 봄 상황을 한번 보면 그 높은 사과값 때문에 많은 그 국민들께서 걱정을 하셨습니다.
예.
이게 보면 그 이십삼 년도죠. 연초에 이제 그 날씨가 좀 평균 기온이 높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과꽃이 일찍 폈죠. 근데 갑자기 이제 추위가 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과꽃이 냉해 피해를 입었고요.
음.
어, 더더군다나 그해 여름에 탄저병이 이렇게 같이 겹치면서 어, 이십삼 년도 사과 생산량이 그 전년에 비해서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어, 뚝 떨어졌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올 초에 가격이 굉장히 높아서 많은 국민들 걱정 많이 하셨고요. 특히 그 올 여름에도 이제 고온이 추석에 지나서까지 고온이 계속되다 보니까 벼의 경우에 이제 멸구 피해가 이제 많이 있었습니다.
네.
어, 더군다나 저기 그 배추의 경우에도 장마가 좀 길었고 또, 어, 높은 온도가 계속되다 보니까 생산량이 좀 떨어지는 그런 문제점들도 또 있었습니다.
네.
그 뭐 중국에서 수입하고 그랬죠. 배추 같은 경우.
그렇습니다. 예.
대파 가격은 좀 안정이 됐습니까? 아, 총선 때 하도 그
<laughs>
예,
대파 때문에
예.
예, 예.
어, 우리가 난리가 나가지고.
예. 예. 통상 이제 그 대파를 포함한 농작물, 농산물 가격이 좀상 이렇게 등락을 겪습니다만
음.
음.
또 잡기가 나눠져 있는 것은 또 이렇게 많이 그 이후의 상황이 괜찮으면 떨어지고 그렇습니다.
음,
예.
네.
예.
사실 그러다 보니까 이 농업 분야도 이제는 알앤디 혁신 추구가 필요하다라는 목소리가 좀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예.
이거는 지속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도 굉장히 필수 조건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음.
제대로 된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인지 궁금합니다. 예.
예.
어, 많은 분들이 그렇게 이야기하시잖아요. 그 과학기술은 국가 경쟁력의 기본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우리 농업도 과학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혁신을 해야 하는 그런 타이밍에 왔습니다. 저희들 생각에는 농업 분야뿐만이 아니라 그 타 분야의 어떤 과학기술과 융합해서 이 농업이 발전해야 합니다. 이런 그 생각들을 가지고 있고요. 제가 이제 칠월 팔일 날 이제 부임한 이후에 우리 내부 직원들하고 또 농산업 관계자분들, 또 농업인 단체분들과 수많은 협의를 거쳐가지고 농업 알앤디 혁신 방안을 저희들 만들었습니다. 그 혁신 방안의 어떤 그런 기본적인 원칙을 저는 두 가지로 잡았는데요. 예를 들면 우리 농업의 경우에 농진청보다 아까 말씀드린 그 연구개발에 있어서 앞서가 있는 그런 조직은 누구와도 협력한다. 그래서 타 분야의 어떤 그런 높은 기술들을 빨리 접목을 해서 우리 농업 발전에 보탬이 되도록 하겠다. 그게 이제 첫 번째고요. 어, 농업은 이제 농업은 농업만으로 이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로봇, 에이아이, 컴퓨터 공학, 물리 이런 타 분야의 어떤 학문과 융합을 통해 가지고 농업의 어떤 현안 문제를 빨리 해결하는데 그 속도감을 높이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그 농업 알앤디 혁신 방안의 그 주요 골자를 보면 어, 내년도에 한 삼천오백억 원을 투자를 해서 첫 번째 그 정책 지원이라든지 농업 현안 개발, 현안 해결 이런 부분에 좀 집중을 하고요. 예를 들면 뭐 기후변화에 대한 품종 개발이라든지 어떤 스마트 농업을 확산한다든지 반농업 기계를 화를 그 속도를 낸다든지 이런 한 열 가지 종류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미래도 또 준비를 해야 하니까 그 농업 분야의 에이아이, 뭐 인공위성, 그리고 컴퓨터, 아, 이런 부분들에 대한 동물 오가노이드, 푸드테크, 그린바이오 이런 미래를 준비하는 그런 분야에도 노력할 계획입니다.
근데 어쨌든 알앤디 혁신을 추구하기 위해서는요, 청장님, 사실 일하는 방식 자체를 또 바꿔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조직 내부의 정비 이런 부분에서도 심혈을 좀 기울일 법한데요.
예.
어떻습니까? 예.
예, 그래서 우선 첫 번째로 그 농촌진흥청의 조직을 금방 말씀드린 정책 지원이라든지 현안 해결을 위한 다양한 어, 수-, 어, 과제를 해결하는 그것과 미래를 준비하는 그 내용으로 중점을 둬가지고 조직 개편을 저희들 조만간 할 거고요. 두 번째는 이게 연구개발 과정이 현장에서 적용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 모든 연구 과제에 사전 경제성 평가를 의무화할 그런 생각입니다. 그리고 저희들 그 농촌진흥청의 연구직 그 채용 방식도 전면 개편을 할 건데요. 지금은 공개 채용 방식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만, 그 앞으로는 그 민간 개방형, 그 경력 경쟁 채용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렇게 해서 석박사급 이상 수준 높은 분들이 들어올 수 있게 하고,
월급이 문제죠, 뭐.
뭐 그렇긴 합니다.
예.
다만 이제 그 과정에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농업 분야뿐만이 아니라 컴퓨터 공학이라든지 인공위성이라든지 에이아이 막 이런 부분에 물리 이런 부분에 그 타 분야 전문가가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룸도 열어놓으려고 합니다.
그 기후 재해, 기후 이상 변화 때문에 농작물 작황, 그러니까 수급이 굉장히 불균형한 거, 이거 해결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농산물에 대한 그 앞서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품질 개량, 개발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품종 개량. 예, 예. 그렇습니다.
어떻게 뭐 어, 진행이 되고 있는지, 성과는 있는지 이런 부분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그 기후변화는 우리가 빨리 대응해야 할 이제 시대적 과제이죠.
예.
그 중에 하나 중요한 것이 기후변화에 잘 대응할 수 있는 품종 개발이라고 어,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면 저희들이 그간 한 삼백삼십칠 종의 그 기후변화 대응 품목을 개발을 했었고, 최근 십 년을 보면 매년 한 열여덟 종 정도의 어떤 품종 개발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예를 들면 그 고온이 되면 날씨, 그러니까 온도가 굉장히 높으면 사과 같은 경우는 착색이 잘 되지 않습니다. 근데 고온임에도 불구하고 착색이 잘 되는 사과라든지, 그리고 또 그, 어, 고온에도, 고온임에도 불구하고 등숙이 잘 되는 벼라든지, 그리고 날씨가 이 더움에도 이게, 아, 침수가 됨에도 불구하고 이게 꼬투리가 잘 떨어지지 않는 콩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어, 그런 품종을 현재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 기상재해와 병충해 발생을 미리 알려주는 서비스도 일종의 뭐 알림 서비스 같은데 그런 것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예.
예.
예, 뭐 시청자 여러분 잘 아시겠습니다만 우리 기상청이 그 매번 이렇게 기상 정보를 제공을 하잖아요. 그것은 한 오 킬로미터 by 오 킬로미터, 그 동네의 예보로 비교적 큰, 어, 어, 범위를 대상으로 이제 그 예보를 합니다.
음.
근데 아시는 바와 같이 이제 농경지의 경우는 예를 들면 그 계곡에 또 있고 능선에도 있을 수도 있고 평야지에도 있을 수도 있고 참 다양한 게 이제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농경지에 맞는 어떤 그런 기상 정보를 제공하면 우리 농업인이 기상 변화에 어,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겠다. 저희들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저희들 농, 어, 기상, 농업 기상재해 조기경보 서비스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삼십 미터 by 삼십 미터로, 그러니까 농장 단위로, 어, 이렇게 기상 정보를 제공을 합니다. 농업인이 자기 농장에 지번을 치면 그 농장의 그 기, 뭐 기온이라든지 등 열한 종의 어떤 기상 정보를 제공을 하고요. 풍해라든지 이런 재해 정보도 한 열다섯 종을 제공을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따른 대응 요령도 저희들 제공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
그 실제적으로 예를 들면 뭐 태풍이 온다 이럴 때에는 그 대비가 좀 제한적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사실 들거든요.
네.
큰 자연재해 같은 경우
예, 예,
음.
그건 지금 어쩔 수가 없잖아요. 그죠?
예.
그런 의미에서 예를 들면 그 좀 이 뭐라 그러죠? 그 하우스 같은 거를 이렇게 세운다거나 이런 쪽으로 좀 방향이 가는, 왜냐하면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 제가 알기로는 싱가포르는 옥상마다 이 소위 말하는 재배 이 시설을 다 갖추고 있어서 그게 몇 년도까지더라?
네.
한 칠십 퍼센트 정도의 식량 자급률을 자기네가 이제 추구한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도 그런 계획이 좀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해가지고 여쭤보는 거거든요.
예, 저희들이 그 전체적으로 이제 식량 자급률, 곡물 자급률에 대한 그 목표는 별도로 이제 가지고는 있고요. 금방 말씀해 주신 재해와 관련된 다양한 그 시설, 장비 이런 게 필요하지 않습니까? 라는 이제 말씀이셨고요.
예.
어, 예를 들면 저희들도 이제 그 각각의 재해 유형에 따라서 거기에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시설들이 있지요.
음.
예를 들면 그 태풍이 왔을 때, 큰 태풍이 왔을 때는 뭐 어쩔 수 없는 면이 있습니다만, 예, 방풍망을 설치를 한다든지, 배 농가의 경우에는 덕이라고요.
기습폭우도 그렇고요. 음.
그 덕이라고 이야기, 덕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나무마다 이렇게 철조망으로 딱 이렇게 서로 이렇게 연결을 해 놓습니다.
예? 덕기요? 아. 아, 저, 저, 넘어지지 못하게.
예, 이렇게 흔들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런 등 다양한 어떤 그 재해 피해 시설들도 갖추고 어, 있지요.
어.
그런 부분들은 좀 더 늘려나가야 할 부분들은 있습니다.
음.
예.
음, 네. 병충해를 막고 그리고 여러 가지 이상기후 이거를 미리 알려주는 서비스도 말씀해 주셨지만 좀 인상적인 건 세부적으로 구획을 나눴구나.
음. 네.
그래서 어, 정말 맞춤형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길이 열렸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의미 있는 게 이제는 농업 위성도 예, 드디어 발사가 된다고 들었는데 언제 어떻게 우리가 만나볼 수 있는 건지요?
네. 네. 예.
예.
그 이제 농업도 위성시대입니다. 그 내년도 하반기에 농업위성을 발사할 수 있을 걸로 보는데요. 저희들이 이것을 준비하기 위해서 오늘 해 오월에 농업위성센터를 농진청 내에 이제 개설을 했고요. 시월 말에 이제 개소식도 했습니다. 저기 농업 관련 위성을 이제 내년도 하반기에 쏠 텐데요. 어, 성공적으로 이렇게 발사가 되면 하루에 위성이 그 지구를 열네 바퀴를 돈대요.
어.
열네 바퀴를 돌면서 삼 일에 한 번 간격으로 한반도를 찍습니다.
그래서 농업과 관련한 다양한 정보를 송출을 합니다. 그러면 그 송출받은 것을 우리 농진청이 받아가지고 어, 예를 들면 특정한 어떤 그 품목의 재배 면적이라든지 작황이라든지 생산량, 이것을 이제 실시간으로 이렇게 알 수 있게 되고요. 하나 더 본다면 산불, 가뭄, 홍수 이런 재해 상황을 어, 바로 알 수 있게 하는 그런 기술도 더 보완이 될 테고, 좀 더 길게 보면 어, 주기적으로 어떤 그 정보를 받게 되니까 예를 들면 기후변화로 인한 재배지 변화라든지 이런 기후변화에 대응할 수 있는 그런 능력들도 갖출 수 있을 걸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이제 사회 구조적인 요인일 수가 있는데요. 어, 인구가 감소하고 고령화되는 거, 이런 문제도 어떻게 보면 해결해야 할 난제 중에 하나인데, 어, 논농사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기계화도 되고 발전했다고 치면 아직까지 우리나라 농업 현실에서 밭농사는 해결해야 할 과제가 좀 많다고 들었습니다. 예, 어떤 방식으로 해야지 예, 그 어려움을 좀 해결해 갈 수가 있는지 궁금하네요. 예.
우리 농촌은 그 경영주 기준으로 보면 육십, 평균 나이가 육십팔 세가 됩니다. 이미 상당한 수준 이제
음.
예.
고령화가 되어 있죠. 그런 측면에서 보면 우리가 빨리 기계화를 통해서 이런 그 인력 수요를 좀 보완을 해야 합니다라는 이야기들이 많이 할 수가 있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이제 논농업의 경우에는 기계화율이 이제 구십구 점 삼에서 칠 이런 정도 수준이니까 거의 완성 단계입니다.
음.
이제 밭농업의 경우에는 어, 이십삼 년 말로 한 육십칠 퍼센트 수준이어서 좀 많이 좀 낮죠. 아까 이제 이유는 뭐 다양합니다. 워낙 품종이 다양하고 작물의 모양새도 다양하고 재배 작기도 다양하고 또 밭이 또 이렇게 논과 같이 격리 정리가 잘 돼 있는 그런 것도 아니기 때문에 뭐 그렇긴 합니다만, 아, 뭐 그런 것들은 고정 변수로 놓고 어, 밭농업 기계를 화를 빨리 촉진해야 합니다.
음.
그런 생각들은 저희들 가지고 있습니다. 어, 제가 이 밭농업 기계화를 이야기할 때마다 드는 예가 하나가 아, 있는데요.
네.
제가 지난번에 이제 창녕에, 경남 창녕에 마늘을 하시는 청년농을 한번 방문해 본 적이 있어요.
어.
이분이 한 만 삼천 평 정도의 마늘을 하고 계세요. 근데 이제 기계화를 하기 전에는 한 해에 인건비로만 육천만 원이 들었습니다.
음.
근데 그 이후에 기계화로 전체를 다 바꿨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바꾸고 난 다음에는 인건비가 한 삼백만 원, 그리고 기계 임차료로 한 팔백구십만 원, 그러니까 합쳐서 천이백만 원이 안 되는,
예.
육분의, 육분의 일로 줄은 거죠.
어.
그렇습니다. 천이백만 원이 안 되는 돈, 육천만 원과 천이백만 원, 이 상당한 저기 차이가 있잖아요.
엄청나네.
그래서 그분은 빨리 밭농업 기계화가 필요합니다. 정부가 더 이렇게 속도를 낼게 해주세요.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음.
저희들이 그 밭농업의 경우에는 특히 생산비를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생산비의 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가 고용비입니다. 자기 노력비에 타인 고용하는, 고용하는 그 비용이 한 육십 퍼센트까지 되는데, 그러면 이 비용을 조금 기계화를 통해서 줄이면 그만큼 농업인의 어떤 그, 그 생산성도 높아진다, 이렇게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음.
그런 차원에서 우리 밭농업 기계는, 기계화는 빨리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렇게 저희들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희 농촌진흥청에서는 이십칠 년까지 팔 대 밭작물 전 과정을 생산, 생산 전 과정을, 예를 들면 씨를 심을 때부터 수확할 때까지 전 과정의 기계 개발을 완료하겠습니다. 이런 목표를 가지고 있고요. 내년도에는 한 일곱 종의 그 밭농업 기계를 개발할 계획입니다.
네.
귀농하는 사람들 요새 좀 있거든요.
맞습니다.
네,
이게 이제 연령이 우리나라에서 사실 조기 퇴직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분들이 사실 귀농을 하게 된다면 그 기계화가 되면 좀 더 적응이 빠르겠죠.
네.
물론 그 이외에 필요한 지식 같은 거는 지금도 필요하고 그건 이후에도 필요한 거니까요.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조금 적응도 빠르고 적응이 빨라진다라는 사실 자체는 뭐냐면 지금 부족한 농촌 인구를 조금 더 이, 이 늘리는데 좀 기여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얼핏 드네요.
네,
예.
그렇습니다.
어, 에프티에이 확대로 수입 농산물이 굉장히 많아졌잖아요.
그럼요.
지금은 우리 그 농가 경쟁력을 알리는 게 굉장히 중요해 보입니다. 앞서서도 청장님께서 에이아이와 로봇 기술에 대한 언급을 해주셨는데 우리 미래가 많이 좀 달라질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예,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 좀 전해주십시오.
네. 예. 그 농촌 고령화, 기후변화, 병해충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있게 되고, 그것을 이제 극복해야 되는 그런 과정에도 있고요. 그 과정에서 우리 농업의 미래는 아마 에이아이, 로봇 이런 게 많이 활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저희들이 그 로봇과 관련해 가지고 여러 가지를 현재 개발해 있죠. 예를 들면 제초 로봇, 그다음에 방제 로봇, 운반 로봇. 그러니까 자율주행을 하면서 어, 과수사회를 다니면서 그 잡초를 제거하는 제초 로봇, 그리고 또 농업인을 따라다니면서 수확한 과일을 운반해주는 운반 로봇, 그리고 그 농약을 자율주행하면서 치는 제초 로봇, 이거 저희들이 이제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실증 과정을 현재 거치고 있고요. 어, 앞으로는 좀 더 지능화된 로봇 부분들을 좀 더 세부적인 작업을 할 수 있는 수확 로봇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어, 저희 그 개발하려고 그 어, 발전돼 있는 산업군하고 서로 협의를 현재 예, 하고 있습니다.
어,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시설하우스 내에서 에이아이가 분석을 해서 특정한 작물을 재배하는데 최적의 환경 조건을 스스로 찾아내서 어, 이렇게 작동하게 하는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게 되고요.
네.
에이아이를 활용한 영상 분석 기술을 통해서 과일이 잘 익었는지, 그리고 또 가축의 체중을 잰다든지 이런 뭐 그 발전된 그런 기술들이 적용될 수 있을 걸로 그렇게 봅니다.
예. 예.
우리나라 그 농업 기술을요, 개발도상국이나 저개발 국가에 알리는 것도 굉장히 농촌진흥청의 중요한 역할이라고 들었습니다. 음, K농업을 이끌고 있는 농촌진흥청의 앞으로 미래의 모습이 기대가 되는 바인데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됩니까?
예.
예.
예, 저희들이 이제 국제사회에 이제 기여하는 그런 모습들인데요. 아시는 바와 같이 대한민국은 원조받던 나라에서 원조하는 나라로 바뀐 유일한 나라입니다. 그만큼 높아진 국격, 거기에 걸맞는 역할을 국제사회에서 농업 분야가 현재 하고 있는데요. 저희들이 크게 두 가지 툴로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 국가와 같이 하고 있는 다자협력, 또 개별 상대 국가와 하고 있는 양자협력, 이렇게 나눠서 보면 그 다자협력은 그 아프리카, 중남미, 아시아 이렇게 세 개 대륙과 현재 하고 있는데요. 하나 예를 들어 보면 아프리카 대륙의 그 국가가 전체 한 오십사 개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한국 농진청과의 농업협력이 워낙 또 주변에서 인기다 보니까 너도 나도 한국과의 어떤 협력을 해주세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 아프리카 국가의 칠십 퍼센트가 오십, 서른일곱 개 국가죠. 칠십 퍼센트가 한국과 현재 그 협력 관계를 맺고 있고요.
네.
아, 하나 예를 들면 그 중에서 이제 그 K 라이스 벨트 농식품부가 현재 하고 있고, 그것을 뒷받침을 저희들 연구개발 파트에서 K 라이스피아라는 것으로 현재 하고 있는데, 아프리카 일곱 개 국가에 그 우리나라 벼, 예전에 통일벼 있었지 않습니까?
음.
다수확 품종, 그 품종을 활용해서 서른아홉 개의 어떤 품종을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국가에 이제 그 현재 벼를 재배를 하고 있고요. 저희들 목표는 이십칠 년까지 종자를 한 만 톤 정도를 생산을 해서 그 종자 만 톤으로, 어, 삼천만 명이 먹을 수 있는 그 식량을 생산해서 공급해주겠다, 이런 목표를 가지고 현재 차근차근 진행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아마 성공적으로 현재 그 평가를 받고 있고요. 어, 양자 협약을 현재 하고 있는데 지금 한 스물세 개 국가하고 농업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 하나 예를 들면 그 파키스탄의 경우에 어, 우리가 그 씨감자, 감자가 또 이렇게 기술이 좋습니다. 근데 병이 없는 씨감자라고 해서 무병 씨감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무병 씨감자를 파키스탄에 이제 공급을 해서 생산성을 높이는 그런 노력들을 했더니 자국 내에서 했던 것보다 생산성이 여섯 배가 올라갔다고 합니다. 얼마 전에 제가 파키스탄에 관련된 농진청 청장님도 한국에 오신 분들 뵀는데요. 굉장히 고맙다는 말씀을 여러 번 하셨는데, 아, 효과가 좋다 보니까 파키스탄 정부에서 한 이백오십만 불 공동 투자를 해서 사업을 이렇게 늘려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피아 센터를 통한 양자 협력의 어떤 대표적인 성공 사례다 이렇게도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하나 더 설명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있을까요? 예를 들면 우즈벡 같은 경우에도 우즈베키스탄과 농업 협력을 하고 있는데, 그거는 거기에는 우리 벼 품종을 보급하는 것과 플러스에서 한국산 농기계를 수출하는 그거를 두 개를 엮어가지고 협력 사업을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성과가 이제 워낙 그 내부에서 좋다 보니까 그 나라 대통령께서 아, 한국의 코피아 센터와 함께 벼 육종 센터를 만드세요 라는 말씀을 이제 하셨다고 그래요. 그래서 저희들이 그 벼 육종 센터의 어떤 기술적인 뒷받침도 현재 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그 대한민국이 전체 한 육십세 개 국가하고 농업과 관련된 기술 협력을 하고 있는데, 어, 전 세계 많은 국가로부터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다행입니다. 어, 음, 사실 그 우리가 있잖아요. 그런 것도 외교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동남아 일부 국가에서 일본은 그 문화유산들을 무료로 수리를 해줍니다.
음.
우린 그런 걸 안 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 그런 차원에서 제가 볼 때 지금 기술 협력 혹은 기술 원조 이런 게 어, 대한민국의 뭐 그 미래를 위해서는 굉장히 중요한 투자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열심히 노력해 주시고요.
예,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그 우리가 때로는 힐링이 필요합니다. 하나의 어떤 안 좋은 일만 계속 생각하다 보면 정신 건강상 굉장히 안 좋거든요. 그리고 뭐 국제사회가 계엄령을 어떻게 바라보는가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래도 우리 사회에서의 또 다른 중요한 부분은 이런 식으로 우리의 국격, 우리나라를 위해서 이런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그런 거를 들으면은요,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불안감, 트라우마를 조금 가라앉히고 나름대로의 힐링의 시간이 될 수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권재한 농촌진흥청장님 모시고 어, 농촌진흥청의 역할과 비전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정말 농업을 기반으로 해서 대한민국의 발전을 이끌어가는 소중한 곳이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앞으로도 어, 이런 기관, 이런 청에 대한 관심 많이 가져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신율의 이슈메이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다음번 이 시간에 더 알찬 예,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